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해서 장흥군에서 하루 푹 쉬고 다시 부산으로 열심히 출발하려고 합니다. 이 마을은 또 어떤지, 또 무슨 또 맛집이 있는지, 사람 사는 곳이 다 똑같다라고 맨날 생각은 했지만 그만큼 수요와 공급이 다르기 때문에 또 오늘은 또 푹 쉰다고 했는데 랑이는 편집하고 저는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뭐 빨래라든지 이제 부산 갈 때 코스를 짠다든지 또 주변 지인들한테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 안부 연락도 드리려고 합니다. 월요일이 시작되었는데 이번 주도 파이팅 있게. 맨날 걷고 자고 먹고, 아니, 걷고 먹고 자고 걷고 먹고 자고 하다가 먹고 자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네. 하나만 없어졌는데도. <laughs> 이렇게 비가 오네요. 오늘 출발 안 하기 잘했다. <laughs> 어, 장흥군에서 랑이와 같이 점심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우산이 없어서 비를 맞고 걷네요.
어우, 야, 신노.
고생하세요. 아, 비 오는 안 걸렸는데 이렇게 또 걷네요.
뛸까?
근데 장흥군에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 주변에 근데 어느 집이든 다 맛집이라서 너무 선택하기가 힘듭니다. 사장님한테 빌려왔어. 안 되면 되게 알아. 어, 주변에 세탁방이 없어서 빨래를 이렇게 사장님한테 양해를 부탁드리고 세탁기랑 이렇게 건조대를 빌려 빨래를 널고 있습니다. 국토대장정 시작한 지가 벌써 이 주일이 지났는데 삶이 적응했습니다. 적응했어. 맨날 걷고 먹고 자고 걷고 먹고 자고 하지만 평생은 못한다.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건 너무 나 자신은 작다. 우와. 근데 우리 근데 진짜 대침투 작전 아니야? 거의 뭐 영화 실미도인데? 어, 뭐 실미도야. 아이, 엉덩이 들고.
순대국밥에 생마늘 있구나. 간장 봐봐. 들깨가루가 있구나.
자연스럽게 살아. 너무 자연스럽게 살아.
음. 오늘도 어김없이 일일 일 국밥. 국밥 맛집을 찾았습니다.
비밀이라 복잡해.
음,
여자가
복잡하게.
승인 안 하고.
음, 말하기 싫지. 한 번이에요. 한 번 내시경 하면은 굉장히 힘들어. 체기가 꿀지. 할만해요. 할만하다가네.
나는 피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점수
여러분 전부 다 묵은지 그 샤프니.
오늘
어머, 오늘 파마했어? 원래 파마했던 거 아닌가?
미쳐서 지어가지고.
네. 아니,
비비비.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국토대장정 이 주 동안 겪으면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저가 눈길도 주지 않던 음식에 눈길이 가고, 저가 못 보던 다양한 환경을 보게 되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되고, 이게 꼭 좋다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 삶을 포기하면서 이렇게 즐거울 때도 있지만 즐겁지 않을 때도 있는 이런 국토대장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가 왜 하는지 어떤 방향이 맞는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옆에 있는 조력자 동생이 많이 이끌어주고 당겨주는데.